안녕하세요, 아리안느입니다. 제가 이제 사월 일일 연구소 업데이트 후에 드라카니아를 확인해 봤더니 굉장히 많은 변경점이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콤보도 싹 다 수정을 했고요. 특화도 싹 다 수정을 했습니다. 하지만 특화는 이제 버그가 걸린 것 같아서 지금 하나가 찍혀있지 않는 상태이고요. 네, 수정 세팅이랑 기본적인 장비, 스펙 같은 경우에는 나눠진 동검별이 아니라 일부러 유검별로 하향을 했고요. 그래서 이백구십 공에 이 삼백오십 방 정도의 스펙으로 오크캠프랑 핏빛 수도원을 돌아봤습니다. 사월 일일에 너무 많은 변경점이 있었어가지고 지금 좀 당황스럽긴 한데 한 삼십 분 정도 연습을 하고 지금 팔 번 자리에서 사냥 샘플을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굉장히 부정적이었다가 의외로 또 <laughs> 괜찮아서 좀 당황하면서 사냥을 했습니다. 어, 이 정도면은 살짝 아쉬운 가디언 정도의 느낌이지 않나 그런 느낌이 들었고요. 속도는 느린 전승 가디언, 그리고 조작감은 각성 하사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것저것 해보면서 느꼈던 걸로 종합을 해보자면 그런 느낌이고요. 어떻게 되었든지 간에 빠른 캐릭터는 아닙니다. 그리고 아직 연계 개선도 완벽하지도 않고요. 그리고 기존에는 마크타난의 숨결을 항상 방어력 감소 때문에 가장 앞에 썼었는데 마크타난의 숨결이 방어력 감소가 사라졌습니다. 사라지고 연세백에 들어오면서 콤보도 아예 싹 다 갈아엎었고요. 특화도 싹 다 갈아엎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스킬이 아예 바뀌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엘비아 오크캠프 그리고 핏빛수도원을 샘플로 영상을 녹화를 하고요. 본 서버 때 또 바뀔 것 같아서 다른 사냥터는 샘플을 안 따겠습니다. 이 영상으로 이제 드라카니아 영상은 마무리를 짓고요. 이제 저는 이제 트롤에 대해서 조금 더 연구를 해보고 이제 제 계정도 키워야 하니까요. 저도 이제 제 원래 계정을 키우면서 드라카니아가 사월 육일에 나왔을 때 플레이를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냥 영상은 십오 분 정도고요. 한 오크캠프는 영역 활성화, 영역 빛의 폭류 활성화, 활성화 전 이것까지 다 넣기 위해서 일부러 한 십 분 정도 넣었고요. 핏빛수도원은 한 바퀴를 돌았습니다. 핏빛수도원을 돌다 보면은 이제 흑정령 백 퍼센트를 간지나게 쓰려고 하다가 죽는 모습까지 그냥 적나라하게 다 넣어놨고요. 조금 부끄럽긴 하지만 그게 더 자연스럽고 제 실수 담긴 것 같아서 드라카니아가 현재는 이렇게 바뀌었다 정도로 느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생각보다 사냥이 참 괜찮습니다. 저는 이제 가이핀이랑 옥진신을 생각하고 되게 부정적으로 항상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사월 일일 전에는 엘비아 오크캠프 핏빛수도원을 못 돌았지만 이제 돌 수 있게 되면서 지금 테스트를 해보니까 콤보가 좀 불편하고 연기가 좀 이상한 건 있지만 어, 생각보다 드라카니아 괜찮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캐릭터가 참 호불호가 많이 갈리고 취향을 많이 타는 캐릭터라서 직접 해보시고 판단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항상 제 영상은 연구소 사전 플레이 영상이었기 때문에 업데이트가 되고 나면은 바뀔 수가 있다는 거를 항상 염두에 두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